야곱에게 임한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과 또 영적 예배에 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셉이 살아서 애굽의 총리 대신이 되었다는 소식을 들은 야곱은 자기가 죽기 전에 꼭 요셉을 보고자 애굽을 향해서 떠나게 됩니다. 오늘 본문 1절을 보니까 그가 길을 떠날 때 모습을 성경은 어떻게 기록하고 있습니까? 이스라엘이 모든 소유를 이끌고 떠나 브엘세바 이르러 그의 아버지 이삭의 하나님께 희생 제사를 드리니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애굽을 향해 떠나는 그런 그의 모습을 다루고 있지만 사실은 야곱이 그의 인생의 새로운 계획이 시작될 때 그가 가장 먼저 무엇을 했는지를 보여주는 그런 좋은 말씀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이스라엘이 애굽으로 떠날 때, 야곱이 애굽으로 떠날 때 그가 했던 것은 뭡니까? 브엘세바에서 뭡니까? 하나님께 희생 제사를 드렸다라고 성경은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인생에 있어서 여러분 어떠한 중대한 계획이 있을 때 우리는 가장 먼저 무엇을 해야 될까? 가장 먼저 무엇을 결단해야 될까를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우리는 어떠한 계획을 잡을 때 세상적인 정보를 얻고 사람들에게 묻고 그것을 통해서 내가 하는 일이 이게 확실한 일인가 또 성공할 수 있는 일인가를 점검해 본 다음에 일을 할 때가 적지 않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 믿는 자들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뭐냐면 어떠한 일을 계획할 때나 실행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이 일을 주관하실 것을 아뢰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의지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가장 먼저 된 삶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게 되니까 야곱이 모든 소유를 이끌고 애굽으로 떠납니다. 근데 오늘 그곳에 떠날 때 그가 중간에 도착한 곳이 어디냐면 브엘세바라고 하는 곳이라는 것을 오늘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브엘세바는 이 야곱의 고향입니다. 야곱의 고향. 그래서 아브라함과 이삭이 하나님과 언약을 맺었던 이 언약의 우물이 있었던 곳이 브엘세바라고 하는 곳인데, 오늘 이 본문에 대해서 성경을 표현할 때 우선적으로 야곱의 이름을 뭐라고 부르고 있냐면 이스라엘이라 이렇게 부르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이름은 야곱이 얍복강가에서 하나님의 사람과 씨름할 때 얻은 새 이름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이름입니다. 하나님의 주신 이름을 가지고 지금 야곱은 애굽을 향해서 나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인생을 살아갈 때 어떠한 이름을 갖고 살아가는지 또 어떠한 이름에 의지하여 살아가고 있는지를 우리 스스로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 세상에 살다 보면 여러 가지 명함들을 갖고 살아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보게 되면 내가 누구인가를 드러낼 수 있는 가장 첫 번째 명함, 첫 번째 이름이 무엇인가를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교회를 다니고 예수를 믿더라도 세상적으로 나는 세상적인 리더다, 나는 세상적인 보스다, 난 사장입니다, 나는 교수입니다, 난 세상적인 어떠한 직급을 갖고 있습니다. 그것을 먼저 내놓아서 세상 사람들 앞에서 자기를 드러내는 사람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믿는 자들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세상적인 이름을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이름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또 하나님을 통해서 드러난 우리 자신을 고백하며 드러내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것을 오늘 우리가 이 말씀 속에서 확인하게 됩니다. 오늘 야곱이 애굽을 향해 떠날 때 하나님께서 이 과정들을 창세기 말씀으로 기록하실 때 야곱이 떠난다고 말하지 않고 이스라엘이 모든 소유를 이끌고 떠난다라는 말로 표현해주고 있습니다. 이것은 결국 무엇을 의미하는 겁니까? 야곱이 하나님에게 의지하여 떠나는 모습들을 지금 상징적으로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새 이름에 의지하여, 그 이름이 이미 바뀌었습니다. 주님 안에서 바뀐 그 새 이름을 갖고 떠날 때 그는 하나님 앞에서 온전히 바로 서서 세상을 향해 담대히 나갈 수 있었음을 성경은 우리에게 증거하고 있는 겁니다. 자, 야곱이 오늘 애굽으로 떠날 때 브엘세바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브엘세바에 이르자마자 그가 한 일은 뭡니까? 하나님께 희생 제사를 드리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야곱은 이 새로운 인생의 문에 앞서서 가장 먼저 무엇을 생각하게 된 겁니까? 하나님께 희생 제사를 드리는 것을 생각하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희생 제사의 의미가 뭡니까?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나는 하나님이 아니고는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입니다. 저는 하나님 앞에 무익한 존재입니다라고 하는 것을 고백하는 영적 예배 아니겠습니까? 너무나 두려운 앞날이 앞에 놓였을 때 우리가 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행동은 무엇인가? 바로 하나님을 향한 영적 예배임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저는 하나님 아니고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저는 하나님 아니고는 무익한 존재입니다라는 온전한 고백이 있을 때 하나님께서 그를 도우시는 것을 성경은 드러내고 있지요. 오늘 그가 희생제사를 드리고 나서 하나님께서 그 밤에 이상 중에 야곱에게 나타나셨습니다. 그리고 그를 부르십니다. 야곱아, 야곱아 이렇게 부르시죠. 그때 야곱이 바로 응답합니다. 내가 여기 있나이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야곱이 하나님께 바로 응답할 수 있었던 것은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그가 하나님을 향하여 마음과 귀를 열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여기서 온전한 예배자의 자세를 보게 됩니다.
온전한 예배자는 어떤 사람인가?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는 자이다. 하나님에게 집중하여 하나님의 말씀에 주목하는 자이다. 자기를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에 의해서 인생을 살아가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무릎 꿇은 자이다 라고 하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해 보게 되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어떤 일을 하기에 앞서서 정말 하나님께 무릎 꿇어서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그 확신이 있을 때 내가 두려워하지 않고 앞으로 나갈 수 있습니다 라고 하는 영적 결단이 있는가? 또한 내가 어떤 일을 계획하기에 앞서서 먼저 주님께 예배드리고 기도하면서 하나님께서 나의 모든 삶의 주관자 되신 주여, 주님께서 나의 길을 이끌어 주시옵소서라고 하는 믿음의 고백이 있는지를 다시 한번 곰곰이 생각해 봐야 된다는 거죠. 어떻게 보면 여러분, 삶의 작은 일까지도 우리가 기도하고 예배드릴 수 있다면 우리는 아주 작은 삶의 부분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도우심을 경험할 수 있게 된다고 하는 것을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오늘날 우리가요, 하나님께 집중되어 있는 예배라고 하는 차원에서 한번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날 많은 교회들이 예배를 드립니다. 근데 그 예배가요, 제가 주일날 드린 예배를 가만히 보니까 오늘날의 예배가 하나님에게 집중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사람에게 집중되어 있는 경우들이 참으로 많은 것을 보게 됩니다. 어떻게 보면 사람들을 어떻게 하면 감동시킬까? 어떻게 하면 사람들이 오늘 마음이 좋아서 돌아갈 수 있을까? 그거 생각하다 보니까 계속 교회가 생각하는 것은 뭡니까? 좀 더 좋은 편의시설들, 좀 더 사람들의 마음을 감동시킬 수 있는 프로그램, 또 듣기 좋은 음악, 또 감동을 유발하는 이야기, 좋은 분위기, 이런 것을 추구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사람들이 지루해하지 않을 수 있는 시간을 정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제가 우리 교회는 그런 일이 없어서 참 감사하는데, 제가 어떤 목사님이 이런 얘기를 들었어요. 자기네 교회는 예배 시간이 1시간만 딱 지나면 사람들이 얼굴빛이 확 바뀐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시계를 계속 본답니다. 시계를 언제 끝나나 계속 보고, 그리고 난 다음에 그날은 반드시 끝나고 나면 목사님에게 항의하는 날이라는 거예요. 바빠 죽겠는데 예배를 이렇게 오랫동안 하느냐, 설교를 이렇게 오랫동안 하느냐, 1시간이 넘었다, 왜 이렇게 힘드느냐, 이렇게 항의하는 사람이 많다고 합니다. 여러분, 예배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께 주목하고 하나님께 집중되어 있는 시간 아니겠습니까? 하나님과 내 사이에 아무것도 침투하지 못하고 오직 하나님과 나만의 영적인 공간, 영적인 시간일지인데, 우리는 그 영적인 시간 가운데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고 우리 자신의 편의와 마음만을 바라볼 때가 적지 않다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예배의 가장 중요한 핵심은 뭐냐면 내 자신을 하나님 앞에 무릎 꿇리는 겁니다. 나의 모든 생각, 나의 모든 감정, 나의 모든 인생의 계획까지도 하나님 앞에 무릎 꿇리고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는 것이 예배입니다. 그리고 그분이 말씀하시는 것을 듣는 것이 예배 아니겠습니까? 그럴 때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워지고 우리 인생에 있어서 하나님만이 나의 전부 되시고 나의 주인 되신다고 하는 것을 우리가 고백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런 의미에서 오늘 야곱이요, 그가 그 인생길에 있어서, 그가 그 여행길에 있어서 브엘세바에 이르렀을 때 그는 하나님께 희생제사를 드리고 하나님의 음성을 먼저 들은 자라고 하는 사실을 생각해 보게 되었을 때, 여러분, 우리는 모든 일을 하기에 앞서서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하나님의 음성을 먼저 들어야 된다고 하는 사실을 좀 잊지 말아야 됩니다. 하나님께 주목하여서 하나님께서 나를 어떻게 이끄시는지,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서 무엇을 이루실 것인지를 바라볼 수 있을 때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히 바로 설 수 있게 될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야곱이요, 하나님 향해서 온전히 주목하고 하나님의 예배에 집중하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 그에게 나타나셔서 두 가지 약속을 해주십니다. 그 첫 번째가 3절 말씀인데 3절 말씀을 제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세요. 하나님이 이르시되 나는 하나님이라. 네 아버지 하나님이니 애굽으로 내려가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거기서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게 하리라 하셨어요. 하나님의 첫 번째 약속은 그를 애굽으로 내려가게 하시는 이유가 거기서 큰 민족을 이루게 하실 것이라고 하는 그러한 언약을 확인시켜 주신 겁니다. 여러분, 이것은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이미 맺은 언약이었습니다. 큰 민족을 이루는 것은 그 아브라함과 한 언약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 주는데 야곱의 삶을 통해서, 야곱의 후손을 통해서 그 놀라운 역사를 이루시겠다라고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하신 약속들은요, 반드시 지키십니다. 여러분, 그것을 우리가 믿을 수 있어야 되는데 중요한 것은 뭡니까? 내가 기대하는 때에 이루어지는 것은 아니에요. 물론 내가 기대하는 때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이루시는 그때는 하나님이 예비하시고 작정하신 그때라고 하는 것을 우리 인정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우리에게 하신 약속을 지키시는데 그 약속은 당신이 계획하신 가장 좋은 때에 이루어 주신다고 하는 것을 잊지 말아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하신 약속을요, 하나님께서 반드시 지켜주셨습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은 그 약속을 보지 못했습니다. 사실은 야곱도 그 약속을 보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야곱의 후손에서 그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졌음을 성경은 우리에게 드러내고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하나님의 약속이라고 하는 것은 인간의 삶 단편적인 것으로 이해하면 안 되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놀라운 이 세계의 역사 가운데서 이해될 수 있다고 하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것이죠. 그런 의미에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내 인생이 이루어지지 않았다고 해서 그러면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지 않으신 것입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계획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뭡니까? 하나님께서 보호하시는 시간이라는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주관하시는 시간이라고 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 계획이라는 것 자체가. 그렇다면 하나님이 그 계획을 이루실 때까지 우리를 버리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보호하시고 돌보신다고 하는 의미를 갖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도하는 동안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십시오. 우리가 어떤 믿음의 제목을 갖고 기도할 때 그 제목이 이루어질 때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 제목이 이루어질 때까지 하나님께서 나를 보호하시고 사랑하시고 그곳으로 이끄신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되는 것입니다. 아직 이루어지지 않았다 할지라도 우리가 하나님을 향하여 기도하는 그 순간은 이미 하나님께서 나를 보호하시고 나와 함께 하시는 믿음의 시간이라는 것을 생각해 보게 되었을 때 눈에 보이지 않는 그러한 일이라 할지라도 우리는 마음속에서 기쁨과 감동으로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어야 된다고 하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한다고 하는 사실이죠. 오늘 하나님께서 언약을 확인시켜 줌으로써 이야기하시는 것이 뭡니까? 내가 너와 함께 하겠고 내가 너를 사랑한다고 하는 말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하나님께서요, 궁극적으로 아브라함에게 하신 약속은 바로 큰 민족을 이루어서 이 이스라엘 민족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영광된 백성 되게 하시는 것이었습니다. 그것을 위해서 애굽을 인큐베이터 삼아서 하나님께서 야곱의 가족들을 지금 애굽으로 보내시고 있는 것이죠. 그런 차원에서 볼 때 여러분, 우리가 이런 생각을 해보셔야 됩니다. 우리 인생에 있어서는요, 어디를 가느냐보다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누구와 가느냐가 훨씬 더 중요하다고 하는 겁니다. 여행길에 있어서 어디를 가느냐, 그거보다 누구와 가느냐가 더 중요한 것인데, 오늘 본문 4절에서 성경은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4절 한번 보세요, 여러분. 내가 너와 함께 애굽으로 내려가겠고 반드시 너를 인도하여 다시 올라올 것이며 요셉이 그의 손으로 네 눈을 감기리라 하셨더라. 하나님께서 야곱과 하신 두 번째 약속은 이것입니다. 반드시 너를 인도하여 다시 올라올 것이다. 다시 이 가나안 땅으로 부를 것이다 라고 하는 약속을 주시면서 이 중간에 이 약속의 근거가 무엇인지를 말씀해 주신 겁니다. 그 근거가 뭡니까? 내가 너와 함께 애굽으로 내려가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약속의 가장 중요한 근거는 하나님의 동행하심에 있습니다. 그것이 가장 중요한 약속의 근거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와 동행하신다고 하는 가장 큰 증거가 뭔지 아십니까? 그것이 바로 예배입니다. 예배.
우리가 하나님께 영적인 예배를 드리고 있을 때, 하나님께 기도하며 하나님을 구하고 있을 때 하나님은 우리와 그 기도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그 예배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배 드리는 자의 삶에 소망이 있는 것입니다. 예배 드리지 않은 삶 가운데 능력이 있는 것입니다. 그것을 잊지 말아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항상 예배를 붙잡아야 된다고 하는 것은 뭐냐면 어떠한 그 신앙적인 의무를 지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그 놀라운 순간들을 내 삶 속에서 경험하는 것이 바로 예배라고 하는 것을 잊지 말아야 되는 거예요. 바로 그것을 오늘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요, 어디에 있든지 단을 쌓는 그곳에서 함께 하셨습니다. 예배 가운데 함께하여 주심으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어디를 가든지 함께 있다고 하는 사실을 지금 확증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십자가의 은혜로 우리를 구원하시고 성령으로 우리와 함께 하시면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떠나지 아니하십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기도하고 또 여러분이 예배 드릴 때 하나님이 여러분의 심령 가운데 여러분과 함께 하시고 믿음으로 여러분을 굳건하게 하신다고 하는 사실 잊지 말아야 됩니다. 너무나 힘들고 어려울 때 여러분 그곳에 단을 쌓으십시오. 단을 쌓는 게 중요한 거예요. 꼭 교회에 와서만 예배 드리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이 마음이 힘들 때 그곳을 예배의 자리로 선포하고 단을 쌓는 겁니다. 말씀을 읽고 찬송을 부르고 기도를 하면서 하나님, 이곳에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내가 믿습니다 라는 마음으로 단을 쌓게 되면 그곳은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동행하는 자리입니다. 가만히 보게 되면요, 우리는 하나님이 계신 자리와 하나님이 계시지 않은 자리를 구분할 때가 많이 있어요. 그래서 교회는 하나님이 계신 자리, 내가 마음이 충만하고 기쁜 자리는 하나님이 계신 자리. 근데 여러분, 내가 정말로 화가 나고 속상하고 고통스러운 그 자리는 하나님이 계시다고 선포하지 않을 때가 많아요. 근데 여러분, 그 자리가 하나님의 동행하심 필요한 자리예요. 하나님이 계시지 않은 것은 없어요. 언제나 우리 함께 하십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우리 스스로가 하나님의 계심에 관한 인식이 없는 것이 문제거든요. 여러분, 정말 우리가 절망스럽거나 또 우리 마음이 어려울 때 그 자리에서 우리가 우선적으로 생각할 것 중에 하나 뭡니까? 이곳에서 내가 하나님께 희생제사를 드리겠다, 내가 단을 쌓겠다라고 생각하고 믿음의 예배를 드린다면, 믿음의 선포를 하게 된다면 그 자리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동행하신 자리고 그 자리 안에는 하나님이 반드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언약이 있다고 하는 것을 잊지 말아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자리고 하나님의 언약이 선포되는 자리라고 하는 것을 다시 한번 성경은 우리에게 확인시켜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 오늘 이 아침에 한 가지만 분명히 생각하시죠. 우리의 삶의 어떤 한 자리도 하나님이 동행하지 아니하시는 자리는 없는데, 우리가 어떠한 삶에 놓일지라도 그 삶의 자리에 우리가 단을 쌓게 되면 하나님의 놀라우신 언약의 역사가 내게 확인되어진다라고 하는 것을 생각해 봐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곳에서 말씀을 들으시고 그곳에서 하나님의 놀라우신 역사 가운데 기쁨으로 주의 백성으로 바로 서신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합니다. 이 아침에 하나님께서 야곱을 통해서 하신 말씀들을 다시 한번 확인해 보게 됩니다. 하나님, 야곱이 애굽으로 내려갈 때 브엘세바에 이르러서 희생 제사를 드리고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하나님이 확인하신 것을 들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는 음성을 들었습니다. 주여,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두려워하는 상황에 놓일 때가 있습니다. 어려운 상황에 놓일 때 있습니다. 그때 주님 붙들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동행하심을 따라 살아가도록 주여 우리를 굳건하게 세워 주시옵소서. 오직 하나님께 집중되는 예배를 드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를 굴복시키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언약을 들을 수 있도록 주여 우리를 예배자로 이끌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